요한계시록 하면은 좀 어렵고 무서운 심판과 재앙과 아무튼 모든 그 어려움이 들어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한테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 성도, 백성들에게 보내시는 러브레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판이라는 단어가 크게 보여서 그렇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요한계시록은 사랑의 메시지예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해서 너희를 이렇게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여 구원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끝나는 말씀 20절, 21절에 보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그의 은혜가 우리는 임한 자, 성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이제 16절, 17절, 18절, 19절. 16절에 보면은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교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에게 증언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구약의 성취대로 온 언약의 성취자 그리스도가 나야. 나 예수 그리스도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빛을 비칠 것이다. 어둠에 있는 너희를 빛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 교회들에게 내가 값없이 생명수를 너희한테 줄 것이야. 그 생명수가 무엇인지는 뒤에서 이제 말씀이 나올 것입니다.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그 생명수에, 값없이 주는 그 생명수에 너희가 더하면 재앙들을 더할 것이요. 너희가 그 생명수에서 무언가를 빼면 내가 너희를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하면서 빼버리신대요. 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은 하늘나라 천국이거든요. 천국에서 너희를 빼버릴 거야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laughs> 나왔네요. 교회의 역할은 생명수를 나누는 것이에요. 근데 생명수가 뭐라고 되어 있죠? 우리 친구들 위에? 복음이라고 되어 있죠. 말씀에서 나오는 생명수, 물, 복음입니다. 근데 문맥을 봐야 돼요. 긍정적으로 써 있을 때는 물이 생명수가 복음으로 떨어질 때가 있는데 말씀이 음녀도 나오고 어둡고 막 이런 게 나오면 그럴 때 물은 이제 복음과 반대인 사단을 의미할 때가 있어요. 우상을 뜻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예수님과 관련해서 하나님과 관련해서 나오는 생명수라는 단어가 나오면 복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앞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요.
1, 2번, 네. 이 말씀은 교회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 그러시냐면 아까 설명한 대로 다윗의 뿌리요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약속, 구약의 모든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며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이 자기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회의 역할은, 다음 장 넘겨주세요. 생명수를 나눠주는 것이구나. 교회는 생명수를 나눠주는 것이 먼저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그 생명수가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다시 넘어가 봐 주시면, 네, 희한한 말씀이 하나 있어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신부가 이 말씀을 한대요. 성령은 우리가 이해를 하겠는데 왜 갑자기 신랑 신부 할 때 신부가 나타날까요? 신부라는 단어가 나타나죠. 여기서 신부는 우리 친구 아는 친구들이 말씀은 내가 몇 번 나눴었는데 기억하는 사람 있을까? 우리 은겸이? <laughs> 신부는 우리가 다 신부예요. 예수님의 신부. 우리가 다 예수님의 신부라 그랬죠. 우리가 예수님 신부예요. 근데 여기서 신부는 우리가 신부가 되기도 하지만 여기서 신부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신부는 교회를 의미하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뭐라 그러시냐면 오라, 오라고 하시죠. 목마른 자라도 오고 원하는 자도 오고 와서 무엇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죠? 생명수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의 역할은 갈급한 영혼들에게 생명수를 나눠주는 곳입니다. 이 생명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의 기쁜 소식, 곧 복음입니다. 값없이 주어진 이 은혜를 그대로 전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까 더하기 빼기가 있었죠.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요. 복음에 대한 경고입니다. 복음에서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고 말씀을 하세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아까 읽어본 거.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할 것이요. 이 말씀에서 제하면, 빼면, 이 말씀에서 빼버리면 하나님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린대요. 이 거룩한 성과 생명나무는 하늘나라거든요. 하늘나라에 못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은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복음이 무엇일까? 우리가 많이 나눴었는데, 복음은 일단 첫 번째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의 그 죄인임을 깨달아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그 복음의 안에 죄사함도 있고 구원도 있고 부활도 있어. 이런 단어에서 하나라도 빠지면은 안 돼요. 죽었는데 부활이 없다. 부활을 믿지 않는다. 그럼 복음이 아니에요. 그리고 죄사함이 없다. 그러면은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없다. 그러면 그거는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복음은 너무 심플해요. 죄사함을 믿음으로 천국에 이르는 것이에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하나라도 빠지면 복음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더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볼게요. 어떤 것들을 더하면 안 되냐? 첫 번째, 복음의 말씀에 믿음 위에 인간의 행위나 조건을 얻는 것이에요. 너 이거 하면 천국 간다. 너 이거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셔. 너 이렇게 착한 일 해야지 천국 가지. 땡! 천국은 무엇으로 간다고요? 누가 대답했어? 오, 야, 합창이 나왔어, 지금. <laughs> 할렐루야. 야, 이거 어떡하지? <laughs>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 위에 다른 인간의 행위나 조건을 얹으면 땡! <laughs> 두 번째, 이거는 제일 많은 이단들인데 예수 그리스도 위에 다른 구원자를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내가 예수야. 내가 제2의 예수야. 말씀에 나오는 거 말고 많죠. 우리 띵띵띵 여러 종교들. 자기가 예수라고 구원자라고 얘기하는 거 더하면은 안 돼요. 세 번째 중요해요. 와야 되는데. <laughs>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강요하고 순종을 강요하는 것은 더하는 것이에요. 말씀에만 순종하시는 거예요. 말씀도 우리가 그대로 살아가는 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성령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내가 윤재한테, 윤재야, 너 내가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오면 안 돼. 그러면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말이에요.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강요하고 강조하는 것은 더하는 것이에요. 더하는 것.
그 말씀의 근거 구절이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4장 6절, 우리 까맣게 두껍게도 써있고 빨간 글씨로도 써있는 글씨가 있죠. 우리 이거 다 같이 함께 읽어볼 수 있죠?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아멘. 기록된 말씀은 우리 성경은 구약은 오실 예수, 신약은 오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뜻하는 거거든요. 말씀은. 그러니까 복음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거. 우리 그럼 우리 구구단 다시 한번 해보자. <laughs> 구약은 몇 권이라고? 그 앞에 39, 그 다음에 39? 그래. <laughs> 그러면 더하면 66권. 요 도현이 오라 그래. <laughs> 우리 이거 할 때마다 도현이 오면 어떡할 거야. <laughs> 아, 그거 빨리 와. <laughs> 39 앞에 구약입니다. 뒤에 27 신약입니다. 더하기 66권. 근데 <laughs> 신약 구약으로 얘기해서 그래. 해외는 구약 신약으로 얘기한대요. 우리나라만 신구약으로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39, 27은 알잖아. 구구단. 우리 윤재도 알 것 같아. 39, 27. 네, 맞습니다. 그 66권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것은 기록된 복음의 말씀에서 넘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이런 것들을 더하지 말아라. 그리고 구원의 말씀에 들어가 있는 죄사함, 예수 그리스도, 부활, 천국, 구원 이런 것에서 빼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교회란 무엇인가? 한번 볼까요? 우리는 교회 하면 건물을 생각하죠. 근데 뭐라고 써 있어요? 교회는 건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피값으로 산 사람들이에요. 왜? 죄사함을 예수님이 피로 대신했기 때문에 그 피와 우리를 바꾸셨어요. 얼마나 존귀한지 몰라요. 우리가 세상에서는 때로는 모자르는 것 같고 남들보다 못 가진 것 같고 남들보다 공부도 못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딱 들어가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피값으로 샀어. 너의 죄를 내가 피값으로 제했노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는 그냥 온 사람이 없어요. 각자의 달란트도 주셨고 사명도 주셨고 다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 계획을 다 갖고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엄청 존귀한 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는 건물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자는 이 안에 뭐가 들어오냐면 성령님이 들어와요. 여기에. 그래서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도들 자체가 교회입니다. 나도 교회, 윤재도 교회, 우리 근호도 교회. <laughs> 우리 모두 교회입니다. 이렇게 교회들이 모인, 나 교회 한 명 한 명의 이 교회들이 모인 공동체를 눈에 보이는 공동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근거 구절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눈에 보이는 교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가 되면서 예수님의 우리가 머리가 예수님의, 우리의 머리가 예수님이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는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자, 어디에 밑줄이 쳐 있죠? 교회의 머리시라. 누가? 누가 머리일까? 교회 금방 내가 설명했는데. 와, 우리 동건이 대답 진짜 잘한다. <laughs> 맞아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두 구절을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 다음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이는 친히 만물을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이렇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몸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몸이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공동체가 필요할까요? 내가 교회인데 왜 굳이 공동체가 필요할까? 교회를 끝나면 내가 교회면 교회 안 가도 되는데. <laughs> 그냥 혼자 예배 드리면 되는데 왜 공동체가 필요할까요? 뭐라고 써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믿음의 여정은 혼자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혼자 갈 수가 없어요. 우리 이거 내가 다음 주에 이거 문제 낼 거야. 우리 다른 친구들은 모르잖아. 이거 문제 내는 친구들 선물 줄게, 다음 주에. 자, 왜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혼자 가면 이렇게 코도 흘리고 허리도 굽고 힘들어. 그래서 하나님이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다음 거 열어주세요.
교회는 함께 걷는 믿음의 공동체이고 함께 달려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우리는 왜 함께 가야만 될까요? 아까 제가 설명했던 거 있죠. 말씀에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된다고. 그거를 우리가 혼자 알 수가 없어요. 무엇이 더해졌는지 무엇이 빠졌는지 분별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쉽지가 않아요. 일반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혼자 가면은 혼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많이 아는 이단들이 처음부터 이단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었는데 그게 깊이 다른 길로 빠지다 보면 분별을 잃게 되면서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알고 일부러 그런 분들도 있지만 그 길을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분별해야 되는데 그 분별하는 것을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믿음이 성장하면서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귀로만 듣지 말고 이렇게 눈으로도 봐야 되는 거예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만나는 은혜, 욥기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갈 수 없어요, 이 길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함께 걷는 믿음의 공동체이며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마치 우리 2인 삼각경기 알죠? 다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알지? 우리 친구들. 왜 운동회 할 때 보면은 두 명이서 다리 네 개인데 이렇게 묶어가지고 함께 가잖아. 누가 천천히 가거나 빨리 가면 넘어진 것처럼 교회는 그렇게 함께 가는 곳이에요. 묶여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머리인데 이 몸이 나만 몸이 아니라 각자 이렇게 우리 몸이 있으면 오장육부도 있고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다 있죠. 팔만, 우리 몸에 팔만 다 있다고 생각해봐. <laughs> 동건이 상상하는데 우리 몸에 다리만 있다고 생각해봐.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많은 것을 주셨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누구는 팔 역할, 누구는 다리 역할, 누구는 위장의 역할, 누구는 간의 역할, 이렇게 역할을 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먼저 낫고 누가 못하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마치 2인 삼각 경기처럼 혼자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맞추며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점검하고 얘가 틀렸나 맞았나, 얘가 그른 길로 가나 옳은 길로 가나 점검도 해주고 함께 자라는 곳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5절 함께 읽어볼게요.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교회라는 한 몸에서 지체가 뭐냐면 팔, 다리, 팔, 다리 이런 것들을 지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한 몸에 이 지체가 돼서 한 몸을 이뤘다라는 것이에요. 빌레몬서 우리 1장 6절 말씀 되게 중요한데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로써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시느니라. 아멘.
이렇게 한 몸이 된 우리가 서로 믿음의 교제, 성도의 교제라고 하거든요. 왜? 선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 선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착한 거 아니에요. 복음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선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알게 하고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하여 어떻게 역사하신다고요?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의 교제가 교회에 모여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복음을 더 알게 하시고 복음으로 끝까지 이르도록 역사하는 힘을 주시는 것이 믿음의 교제입니다. 성도의 교제입니다. 세상의 교제와 틀려요. 세상의 교제는 만나서 세상 얘기를 하지만 물론 우리 교인들도 만나서 세상 교회 얘기만 할 수는 없어요. 믿음의 말씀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 메인, 본부는 믿음의 교제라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믿음이 자라고 성장해서 세상 가운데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걷고 함께 자라고 함께 그리스도께 이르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넘겨주세요. 뭐라고 써있죠? 교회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곳이라고요? 기다려주는 곳입니다. 교회는 믿음이 자랄 때까지 기다려주는 곳이에요. 너 왜 믿음이 이거밖에 안 돼? 야, 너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 믿음이 이렇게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왜? 믿음은 누가 주시는 거라 그랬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함께 기도해 주는 거예요. 정죄하라고 하나님이 그러시는 게 아니라 그런 친구를 붙여주신 거는 기도해 주라고, 같이 갈 수 있게끔 기도해 주라고. 그게 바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억지로 순종을 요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자라도록 함께 돕는 곳입니다. 넘어질 때 붙잡아주고 낙심할 때 위로해주고 믿음이 생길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주는 곳. 언제까지요? 그건 모르겠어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이 생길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주셨고 지금까지 저도 50평생을 기다려주셨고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저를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분이 저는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듣게 하시고 계획을 세우셨고 섭리 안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기다리셔서 믿음 넣어서 끝까지 이끌어서 가는 거지 내 열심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내가 끌려가는 것입니다. 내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에 나는 몸만 살짝 숟가락을 얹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들어갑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회는 우리 앞에 단락 있는 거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교회는 어떤 곳이라고요? 생명수를 나눠주는 곳. 그 생명수가 뭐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곳이에요. 잔소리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곳이 아니라 우리 큰 소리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하면서 시작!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곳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동그라미 안에 세 개의 글씨가 있죠. 제가 읽어볼게요. 십자가 안에서 함께 기다리는 공동체입니다. 함께 기다리는 공동체입니다. 무엇을? 믿음도 함께 기다리지만 하늘나라의 때를 기다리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생명수, 복음을 나누어 주되 왜곡하지 말고 진리를 지키되 복음을 간직하되 사랑으로 품으며 무엇으로 하나 되어 함께 가는 곳이라고요? 믿음으로. 오, 은겸이. <laughs> 믿음으로 하나 되어 함께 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십자가에 어디서? 믿음 안에서 함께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정리할 수 있죠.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곳이지만 이 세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곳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 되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믿음 안에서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런 말을 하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의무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혼자 신앙이 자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주셨고 교회에 가서 말씀을 들으라고. 예배의 메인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없는 것은 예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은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예전에 누가 대답했었는데 뭐라고 대답했었지? 하나님의 형상 그 전에 배웠었는데. <laughs> 죄가 없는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죄가 없는 모습. 근데 우리가 죄가 없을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그랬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랬죠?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는 예배는 우리가 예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십자가의 믿음 안에서 함께 모인 공동체이며 강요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복음으로 품고 기다리는 곳입니다. 생명수를 나눠주는 곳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곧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가 서로의 믿음의 경륜, 믿음의 달리기를 위해서 기꺼이 기다려주는 공동체입니다.
기도 제목을 한번 마지막 장 보여주세요. 자, 읽어볼까요? 기도 뭐라고 써있죠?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서로의 믿음의 경륜 달리기, 믿음의 달리기를 위하여 기꺼이 기다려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상입니다.